첫 번째 문제는 어, 청량음료에서 곰팡이 발생의 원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경험하기는 어렵지만 간혹 청량음료를 따지 않았는데에도 이렇게 곰팡이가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그 원인이 뭐냐 하면 어, 여러 가지 뭐 병이 불량하다거나 타전이 불량하다거나 그리고 피놀이 형성이 됐다거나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지만 탄산가스 농도 과다는 원인이 되지 않습니다. 어, 그 이유는 곰팡이 같은 경우에는 어, 산소가 존재하는 환경에서 주로 증식을 하죠. 그런데 병이 불량해서 그 안에 공기가 들어가게 되면 어, 곰팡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산화탄소가 과다하다고 해서 그 환경이 호기적인 환경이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네, 요거는 해당되지 않고요. 자, 종속 영양균의 탄소원과 질소원의 이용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자, 우리 어, 독립영양균과 종속 영양균 학습했었습니다. 그 중에 어, 옳은 것은, 자, 탄소원으로 유기물을, 그리고 질소원으로서는 유기물 또는 무기물의 질소화합물을 이용한다가 어, 옳은 표현입니다. 네, 다음은 어, 곰팡이 포자 중에서 유성포자인 것은, 네, 무성포자와 유성포자 있었고 어, 이것이 곰팡이를 분류하는 기준이 된다고 했었죠. 자, 유성포자에 해당되는 것은 담자포자이고요. 어, 다시 정리를 하자면, 자, 유성포자에는 접합포자, 담자포자, 자낭포자가 있고, 어, 무성포자에는 포자낭포자, 분생포자, 후막포자, 분열포자 등의 어, 이런 종류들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세대 시간에 관련된 계산 문제죠. 육십 분마다 분열하는 세균이 어, 최초 세균수가 다섯 개 있었대요. 그랬을 때에 세 시간 후에 세균수는 몇 개가 되겠는가? 네, 사십 개인데, 자, 계산을 해보면 최종균수는 초기균수 곱하기 이의 n승, 어, 세대수를 넣어주면 되겠죠. 근데 세대수가 삼이기 때문에 어, 최종균수는 사십으로 계산될 수 있습니다. 자, 식품으로부터 곰팡이를 분리해서 메가즙 한천 배지에다가 배양을 하면서 관찰을 했는데 배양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백색에서 청록색으로 변했대요. 그리고 현미경으로 봤더니 분생자병, 정낭, 그리고 구조가 없는 빗자루 모양의 분생자두, 네, 분생자 이런 것들을 관찰할 수 있었다라고 했어요. 우리 곰팡이 여러 가지 속들 중에 어, 몇 가지를 그림으로 또 본 적이 있었는데, 자, 여기서 추정할 수 있는 곰팡이는 네, 페니실륨 곰팡이죠. 어, 빗자루처럼 생긴 그런 모양이었죠.
네, 다음은 어, 미생물의 일반적인 증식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자, 생육 정지 상태에서는 어느 정도 기간이 경과하면서 다시 증식이 대수적으로 이루어진다? 아니죠. 어, 생육이 정지됐다는 것은 그 배양액 안에 네, 그 생육할 수 있는 여러 인자들이 이제 고갈되었기 때문에 어, 그 정지기를 지나게 되면 사멸, 사멸기로 간다고 했습니다.